성경 중심한 성명서 발표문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진실한 대통령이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주여,
아멘. 이 성경 말씀을 인용하면 거짓말하는 자에게 표를 주는 행위는 비판하고 진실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일천만 성도 여러분, 성경 요한계시록에 분명히 거짓말하는 자와 흉악한 자, 살인자와 행음자, 불과 유황불에 들어가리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경고에도 불구하고 거짓말하는 자에게 표를 던지는 행위는 거짓말의 공범이 되어서 불과 유황불, 즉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나 다름이 없다고 저는 성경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거짓과 불의로 가득 차 있으며 국민들은 진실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믿습니다.
아멘.
다가오는 선거에서 국민 여러분께서는 부디 거짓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진실하고 정직한 후보에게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셔야 우리 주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한민족 성시 통일부흥과 원류 선교를 위한 미래의 인재 양성을 위하여 성경대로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않는 자, 흉악하거나 살인자, 행음자, 술객들, 우상숭배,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는 말씀을, 이 말씀을 깊이 깊이 마음에 아로새기고 진정한 회개를 촉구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아멘.
마지막으로 대통령 후보를 비롯하여 모든 국민이 이러한 범죄를 통해 자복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 진실한 사람들이 합력하여 이 나라를 다스림으로 정치 안정과 경제 성장은 물론 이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만사 형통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평화롭고 안정한 나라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에 동의하시면 다 함께 일어나서 기립박수로 다 함께 일어나요. 다 함께 동의하시면 다 함께 일어나서 기립박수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